영상 보시기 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지난화 이야기 나이트메어 반반이 만들어낸 괴물 스팅키 조엘을 도시에서 포착한 거북도사는 다가가서 제대로 스팅키 조엘을 확인해보려고 하자 여러 마리로 마치 분신술처럼 늘어난 스팅키 조엘을 보고 당황하지만 어쩌다 라이트 불빛으로 스팅키 조엘을 밝혀 제대로 확인해보려고 하자 불빛을 싫어하는 스팅키 조엘이 불이 나게 도망을 가버린다. 그렇게 거북도사는 일단 박사한테 연락을 해 스팅키 조엘의 특징을 말하고 박사가 알려주는 방법으로 끝내 스팅키 조엘을 에스씨피 재단으로 데려와 격리하는 데 성공한다. 늦은 밤 제보를 받고 어느 폐교로 온 거북도사. 음, 여, 여기가 꼬부기 요원들이 제보해준 아주 무시무시한 괴물이 등장한다는 자, 장소인가? 으, 그런데 정말 으스스해서 괴물들이 있기 좋을 것 같네. 일단 여기 정문, 정문으로 들어갈 수 있는지 확인 좀 해볼까? 음, 문, 문이 열리려나? 좋았어. 으, 역시 폐교라서 그런가 문이 절대 여, 열리지 않네. 그렇다면은 한번 여기 폐교 근처 들어갈 수 있는 문이나 뭐가 있는지 좀 주위를 둘러봐야겠다. 후, 여기저기 문들은 정말 많이 있었지만 다 하나같이 닫혀 있었어. 그런데 여기 누가 해놓은 건지는 몰라도 창문에 이렇게 사다리를 놔뒀네. 그러면은 여기, 여기로 한번 들어가 봐야지. 후, 후, 좋았어. 내가 들어온 자, 장소 보아하니까 교실, 교실인 것 같은데. 오, 뭐, 뭐야? 아니, 여기 칠판에 뭐라고 적혀있는데 보라색 괴물? 아, 아니, 보라색 괴물이면은 꼬부기 요원들이 제보해준 괴, 괴물을 말하는 건가? 아니면은 또 다른 괴물이 존재하고 있을지도 몰라. 그런데 이 칠판에 이렇게 뭐라고 적혀있는 걸 보니까 누군가가 여기서 보라색 괴물을 마, 마주쳤던 건가? 일단 다른 곳, 다른 곳으로 한번 가봐야지.
뭐지? 누군가가 내 구역에 들어온 것 같은데.
음, 화장실. 화장실 문을 한번 여, 열어볼까? 좋아. 일단 뭐가 있는지 없는지 화, 확인. 일단 괴물이나 뭐 이상한 거는 어, 없는 것 같은데. 오, 뭐, 뭐야? 아니, 바, 바닥에, 바닥에 무슨 보, 보라색 액체 같은 게 있는데? 음, 보라색 액체니까 조금 전 칠판에 적혀져 있던 괴물, 보라색 괴물의 흐, 흔적인 건가? 으, 그나저나 여기 폐교, 폐교라서 그런지 화장실 청소를 하도 안 해가지고 냄새가 자, 장난 아니네. 으, 일단 닫고 다른 곳, 다른 곳을 좀 둘러봐야겠어. 좋았어. 여기로 쭉 직진해보자고.
어, 어라? 아니 뭐야? 어디서 늑대의 울음소리, 늑대의 울음소리 같은 게 드, 들렸던 것 같은데? 기, 기분 탓인가? 어? 어, 어, 아니 뭐야 저 괴, 괴물은!
감히 내 구역에 마음대로 들어와.
어, 일단 도, 도망쳐! 으, 여기, 여기! 어, 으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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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여기, 여기 문 제발 여, 열려라. 어, 나, 나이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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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닫, 닫아. 어, 어, 좋았어. 조금 전에 그 괴, 괴물 겨우겨우 따, 따돌리는데 서, 성공한 건가? 아, 아니 그런데 도대체 뭐야? 조금 전에 그 괴물 녀석 보라색, 보라색에다가 엄청나게 날카로운 손톱과 발톱, 그리고 날카로운 이빨에 동글동글 무섭고 큰 눈까지, 비주얼이 정말 자, 장난 아니었어. 으, 그런데 조금 전에 그 괴물 녀석한테 내 단단한 등껍질이 아니었으면은 날카로운 손톱에 제대로 긁혀서 엄청 아팠을 것 같네. 내 등껍질, 내 등껍질은 당연히 무, 무사하겠지? 이, 일단 그런데 저 괴물, 저 괴물은 도대체 어, 어떻게 제압하지? 여기 무슨 단서, 단서 같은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한번 더 둘러봐야겠다. 어? 뭐, 뭐야? 아니 바로 바닥에 또 보라색 액체, 조금 전에 그 괴물 녀석의 흔적 같은 게 있네. 음, 일단 여기는 체육관, 체육관인 것 같은데. 오! 아니 저거 뭐, 뭐야? 벽에 무슨 글씨가 써, 써져 있는데? 앞을 못 보는 것 같아. 아, 아니 뭐야. 그렇다면은 조금 전에 그 괴물, 앞을 보지 못하는 괴물이라면 무지개 괴물 그린이나 피규어 같은 괴, 괴물 친구인 건가? 그, 그렇다면 냄새나 소리에 매우 민감할 수 있겠네. 음, 좋았어. 일단 이렇게 괴물의 특징, 특징을 아, 알아냈고 또 도움이 될 만한 단서 같은 게 있을지도 몰라. 일단 여기 이 층을 완벽하게 다 두, 둘러봐야겠어. 음, 여기도 뭐 별다를 건 어, 없는 것 같은데? 어? 아, 아니 뭐야? 조금 전에 그, 그 괴물 녀석의 목, 목소리 같은데. 어? 어? 흡! 아니 뭐야? 괴, 괴물 녀석이 언제 또 내 뒤에. 좋았어. 일단 최대한 가, 가만히 소리를 줄이고 가만히 있는 거야. 저 녀석 소리나 냄새에 매우 민감할 테니까 말이야.
뭐, 뭐야? 조금 전에 괴물 정말 내가 여기 있는 걸 알아차리지 못하고 그냥 가, 가버리잖아? 흠, 여기 아래, 아래층으로 내, 내려간 건가? 좋았어. 그러면 일단 나는 위층, 위층으로 올라가 봐야지. 조심히, 조심히, 살금살금, 소리가 최대한 안 나게. 후, 후, 좋았어. 이거 뭐 이렇게 소리 안 나게 조용히 살금살금 움직이니까 괴물이 내가 어디에 있는지 잘 알아채지도 못하고 대처법이 생각보다 쉬운데? 음, 그런데 분명히 냄새는 맡을 수 있었을 텐데 저 괴물 소리에만 민감한 건가? 어? 뭐, 뭐야? 아니, 사, 삼 층에 우! 아, 방송실? 좋았어. 그러면은 여기 방송실에 뭐가 좀 있나 들어가 볼까? 으, 어, 어두워. 일단 불, 불 좀 켜야지. 음, 어라? 아니, 비, 비상벨? 그래, 좋은 생각이 떠, 떠올랐다. 조금 전에 보니까 그 괴, 괴물 냄새보다는 소리에 민감한 괴물인 것 같았는데 그, 그렇다면 여기 앞에 보이는 비상벨을 누르면 괴물이 시, 시끄러워서 내가 정확히 어디에 있는지 앞에서 막 뛰어다녀도 모, 모르겠지? 역시 나는 똑똑하다니까. 그리고 나서 괴물이 엄청 당황하고 있을 때 내가 제 앞에서 우리 에스씨피재단 격리시설에 격리시키는 거지. 좋았어. 여기 비상벨을 누, 누르면 되겠지? 으, 시, 시끄러. 역, 역시 비, 비상벨. 좋았어. 괴물이 많이 다, 당황한 것 같은데? 그러면 일단 밖으로 좀 나, 나가볼까? 음, 괴물의 목소리가 여기 밖에서 드, 들리는 것 같은데. 어? 어, 아니, 뭐, 뭐야? 괴, 괴물이 한 마리가, 어, 아니었잖아. 세 마리, 지금 괴물이 세, 세 마리나 있는 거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